안녕하세요. 군자디지털과학고등학교 동아리 예술감수성, 줄여서 예감입니다. 저는 예술감수성 지도교사이고요. 오늘 예술감수성이란 동아리는 어떤 동아리인지를 짧게 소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사실은 학생들이랑 같이 동아리를 제작하고 싶었는데 이제 코로나 시국이라서 사실 저희가 동아리 활동을 모여서 별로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상을 찍을 시간이 사실은 없었고, 아무래도 코로나가 지금 점점 더 심해지는 추세라 제가 이렇게 약식으로나마 혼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을 만드는 실력이 그닥 뛰어나지 않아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지만 이 영상의 목적은 저희 동아리를 소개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 점에 이제 집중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동아리는 예술감수성이라는 이름에서 이제 느끼실 수 있듯이 다양한 예술을 체험하고 그 속에서 예술을 보는 감수성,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상을 바라보는 감수성을 기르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짧게 줄여서 예감이라고 부르고요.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예술이라는 거는 전시회에 있는 미술 작품이나 아니면 음악회에서 오페라 같은 거를 듣는다든지 아니면 진지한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것으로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예술이라는 건 우리 일상 어디에나 존재하는 그런 것이고, 특히 지금과 같은 사회에서는 예술과 일상의 경계가 많이 무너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 다양한 예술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체험하는 것을 중점으로 둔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예로 저희가 했던 것이 이제 푸드 아트인데요. 추석을 맞이해서 학생들이랑 함께 이렇게 케이크 데코레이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무슨 예술이야 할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음식도 하나의 예술이 된 지 오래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직접 추석을 맞이해서 자신들의 손으로 자신들이 원하는 감수성으로 자신들만의 예술 미적 감각을 뽐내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런 활동을 기획하게 되었고, 제 예상보다 너무나 학생들이 좋아했고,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뛰어나고 창의적인 그런 케이크 작품이 많이 나와서 좀 뿌듯했던 그런 활동입니다.
이 아래 보이는 해피 추석 케이크는 제가 한 학생이 참여를 하지 못하게 돼서 아쉽게 제가 그 학생의 케이크를 대신 만들어 주었는데요. 초콜릿이 많이 데코레이션용 그 초콜릿이 많이 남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laughs> 아까워서 다 짜다 보니까 밑에 이렇게 동그란 이상한 모양의 초콜릿을 만들게 되었네요. 그래서 이 케이크는 당연히 학교에서 먹지 않았고 다들 안전한 환경에서 케이크를 만들어서 추석 기념으로 만든 케이크이기 때문에 다들 집으로 잘 가지고 가서 추석 기간 동안에 맛있게 먹었다는 그런 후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다양한 예술 체험을 하고자 하는 목표로 활동을 하는 동아리이고 너무나 아쉽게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뭐 어디 전시회 같은 곳도 정말 가고 싶은데 한 번도 나가지를 못했어요. 지금 계획하고 있는 활동은 비록 얼마 남지 않았지만 동아리가 한번 예술 작품 같은 것을 보고 토론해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고자 하고 직접 학생들이 뭔가를 만들어보는 활동도 한번 해보려고 기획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활동을 하는 동아리이고요. 지루한 소개 영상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